마포구는 대내외 평가에서 탁월한 성과를 보여 구 재정 확충에 좋은 결실을 맺었는데요. 직원들의 혼연일체된 행정 능력으로 어려운 재정과 여건에도 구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행복 증진에 부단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. 자세한 소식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.
마포구는 행정자치부 정부합동평가 사 년 연속 수상, 서울시 인센티브 청년 분야 육 년 연속 수상 등 그동안 구가 추진해온 각종 사업들이 대내외 평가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둬 구정 역량을 대외적으로 높이 평가받았습니다. 먼저 구 행정 역량을 총괄하는 서울시 인센티브 사업 및 기타 평가에서 교통수요관리, 복지 일자리 분야, 마을공동체 공유 활성화 분야, 이천십오 자치회관 운영평가, 녹지 환경 분야 등 스물여섯 개 사업에서 구억 팔천삼백만 원을 수상해 구의 탁월한 행정 능력을 보여줬습니다. 대내외 공모사업에서 찾아가는 동주민센터, 마포중앙도서관 건립, 공공건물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등 총 일흔다섯 개 사업 이백십삼억 오천팔백만 원을 확보해 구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사업의 청신호로 작용됐습니다. 외부기관 평가에서 대한민국 최우수 공공서비스 대상, 제사 회 대한민국 지식대상 우수상, 이천십오 대한민국 가치경영대상, 이천십오 전국도서관 운영평가 국무총리상 등을 수상해 교육도시에 걸맞은 지식공유와 독서 활성화 분야에서 돋보이는 결과를 나타냈습니다. 또 특히 청렴, 안전, 교통 분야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아 살기 좋은 마포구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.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.